자, 안녕하세요, 나자입니다. 지금 시청자님 중에서 제보를 하나 주셨는데 글던 칠, 삼 층을 이천 아데노로 갈 수 있는 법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던전 칠 층으로 가야 된다네요. 칠 층. 다이아는 십 다이아 정도 듭니다. 십 다이아 정도 들고 오, 오딤을 찾아야 되는데 오딤이 어디 있죠? 존나 아프거든요. 근데 오딤이 어디 있습니까? 오림, 오림이 어디 있습니까? 오림이 요게 있나? 다섯 시? 어? 아, 여기네. 아, 여기네. 어? 안 주는데? 아, 주네요. 아, 이거네요. 아, 카스파 처치하는 거. 이 다섯 시 방에 오면 되네요. 그 어차피 중립 무소과금 행님들은 보스를 못 잡을 거니까 이걸 주네요. 이거는 뭐죠? 아, 어차피 무소과금 행님들은 이거 못 잡잖아. 라인이 아니면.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텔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칠 층. 음, 오림한테 말 걸면 이거 주거든요. 그러면은 이천오백 원을 가지네요, 진짜. 아, 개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돈 말고 글루딘 삼천 도 이렇게 이천오백 원에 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꿀이네 이거.